저는 그동안 남에게는 괜찮냐 안부도 묻고 잘 자는 good night 인사를 수도 없이 했지만 정작 저 자신에게는 단 한 번도 한 적이 없거든요.
진짜 어떻게 사람들이 이러지? 어떻게 이렇게 아무도 내 입장은 생각을 한 번도 안 해주지? 내가 지금 이 상황을 어떻게 견디고 있는지 한 번이라도 생각해봤어요? 다들 무슨 나를 장난감처럼 가지고 놀고 욕하고 손가락질하고, 근데 나는 아무것도 못하고 무슨 남이 씹다 버린 껌 되는 기분 모르죠? 그런데도 버티려고 했어. 그래도 나 끝까지 참아보려고 했어. 피디님 작가님 다 내 앞에서 웃다가 한순간에 나 바보 만들어도 나 다 이해하려고 했어.
왜 아무 말도 못해요? 예은 선배 할 말은 하는 사람이잖아요. 또박또박 말 잘하잖아요. 다른 사람들한테는 얄미운 말 탁탁 잘하면서 왜 지금은 아무 말도 안 해요? 선배 엄마가 잘못한 거잖아요. 엄마가 그렇게 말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. 선배가 뭘 잘못했다고 엄마한테 그런 말을 들어요?
넌 요즘 널 위해 뭐 해주니? 뭐 해주는데? 널 위해 너한테 뭐 해주냐고.
그 시간 속
어른들은 참 편하겠어요. 우릴
힘들었던 모든 날 지나가 아픈 기억 내 숨결에
어떨 땐 어린 것들이 뭘 하냐고 공부만 하라고 했다가 어떨 땐 너도 이제 다 컸다. 다 이해할 나이다. 자기들 맘대로 자기들
내게 품었던 날아오르지 못한 꿈도
끝난 게 그렇게 좋으세요? 저 어머니 자식인데.
언젠가 다시 시간이 멈추고 나를 바라보는 날 넌 참 잘해.
나도 아빠 뭐야 이놈의 새끼야! 나 어릴 때부터 아빠 이러는 거 진짜 싫었는데 절대 아빠처럼 되지 말아야지 생각했었는데 아빠보다 나은 사람 되고 싶었는데 그럴 수가 없다고.
내게 닿을지도 몰라. 다시 그 길을 걸어가.
같은 건 내가 자식이라.
돈만 대준 부모야? 자식을 자랑거리 삼으려 키우는 게 무슨 부모야!
가끔은 후회로
미쳤어? 너 이거 네 아버지가 알면 일하시다가 쓰러진다고!
내가 원하는 거 아니잖아.
힘든 시간
엄마 아빠 욕심, 엄마 아빠 고집이잖아. 그 남들 앞에서 보기 좋은 아들 자랑하고 싶은 아들 그거 필요한 거 아니에요? 엄마 인생 아니고 내 인생이라고!
자식이 소중하긴 하세요.
사랑 그
왜 단 한 번도 느껴본 적이 없지?
맞아.
시간
난 한 번도 네가 소중했던 적 없어.
어머니.
그렇게 부르지도 마.
새끼야!
불쌍한 애를 왜? 그년이 우리 아버지 죽였으니까. 그년이 죽였어, 우리 아버지. 그년이 죽였다가!
어디인지 알 수 없는 길을 걸어가 운명 사랑
너 살기 싫어? 이런 데서 멍 때리고 있으면 어떡해!
모르겠어요. 살고 싶은지 아닌지.
그 아픔에
나한테도 죽여.
흐릿한
내 식구 피랑 새끼들.
저 길 끝에서 움츠리 보이는 내 모습. 언젠가 다시 시간이 멈추고 나를 돌아보는 날 행복했었다는 걸.
아니, 지민아, 그거는 아니, 네가 어릴 때부터 어른스럽고 다른 애들하고 다르게 속도 깊고 그러니까.
공간 아픔 그 시간 속 나
안 그래, 아빠. 그냥 어른스러운 척한 것뿐이야. 내가 그래야 엄마 아빠 마음이 편하니까.
힘들었던 이 모든 날 멀리 지나가 아픈 기억 내 숨결에
나한테 덜 미안해하니까. 근데 사실
한참은
나 그러고 싶지 않았어.
내게 품었던 날아오르지 못한 꿈도 언젠가 다시 시간이 멈추고 나를 바라보는 날 넌 참 잘해.
한 번도 준 적 없잖아. 애정 같은 거.
똑같은 게 내 자식이니? 어? 그냥
아득해진 지난 날의 추억을 눈 감으면 떠올리면 내게
가끔은 울어도 된다고. 괜찮은 척
애들 어머님들 자식이지 소유물 아니지 않습니까?
닿을지도 다시 그 길을
공부해라. 좋은 대학 가라. 무조건 이겨라. 쟤하고는 친구해도 되고 쟤는 어울려서는 안 된다. 이성교제? 더더욱 안 되고
가끔은 후회로 지쳐버린데도 힘든 시간 또 함께했던 우리 그날엔 다시 시간이
애들 숨도 못 쉬게 옥죄고 간섭하고 애들 감정까지 일일이 검열하고 재단하고. 여기요. 감옥 아니고요.
야, 이 멍충이들아!
멈추고 나를 기억하는 날 운명 사랑 그 아픔에
이근형이 아니라고! 이근형 아니라고! 아, 왜 너도 해봐. 속 시원하게. 해봐. 내가 아니다! 외치란 말이야, 이렇게. 아니다!
시간
내가 그렇게 우습게 보이냐? 무슨 일만 있으면 나만 갖고 그래.
왜 그래?
나 아니라고!
아니야! 거봐, 속 시원하지?
사과하라고 해요. 엄마한테 사과하라고 해요. 바보같이 왜 듣기만 해요?
어디인지 알 수 없는 길을 걸어가 운명 사랑 그 아픔에
너무 힘들면 본인 행복만 생각해요. 그래도 돼요.
이것도 뭔지 모르는 건 아니겠지?
저 길 끝에서 움츠리고 있는
알아요. 위로.
정답.
언젠가 다시 시간이 멈추고 나를 돌아보는 날
항상 울지 않아도 돼. 나빠도 돼. 남한테 칭찬받으려고 사는 게 아니니까.
알지? 최고의 선택은 바로 너의 선택이야.
공간 아픔 그 시간 속
좋아서 나랑 친한 사람 중에도
힘들었던 이 모든 날 멀리 지나가 아픈 기억 내 숨결에
강희 씨가 힘들 때 생각나는 사람이었어요.
한참
제일 먼저.
내게 품었던 날아오르지
아직 봄이잖아. 천천히 기다리면 가을에 가장 예쁘게 필 거야. 그러니까 너무 초조해하지 마.
언젠가 다시 시간이 멈추고 나를 바라보는 날
지금 혼자라고 외로워하는 분들, 누군가 당신을 위해 24시간 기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.
아득해진 지난 날의
기억하세요. 여러분은 단 한순간도 혼자였던 적이 없습니다.
눈 감으면 떠올리면 내게 닿을지도 몰라.